어, 지상에는 완벽한 공동체, 결점이 없는 공동체는 없습니다. 모든 공동체가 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는 공동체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여 어려움과 위기에 봉착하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지 못하는 공동체를 보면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객관적인 문제 인식의 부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계속해서 해나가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공동체를 향해서 타성에 젖어 있다, 타성에 빠져 있다고 부릅니다. 타성은 물리학적 용어로 관성이라 합니다. 관성은 물체가 외부의 힘을 받아도 외부의 힘을 받지 않는 한 정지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동일한 운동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상태가 관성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컵이 있잖아요. 이제 컵 위에다가 이게 종이를 올립니다. 두꺼운 종이를 올리고 여기다가 이제 동전을 하나 올린다고 봅시다. 자, 컵 위에 종이가 있고 동전을 올렸는데 여러분, 이 종이를 천천히 빼지 않고 세게 당기면 위에 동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어디로 떨어집니까? 네, 해보셨네요. 이게 관성입니다. 그러니까 어, 동전이 종이와 함께 움직이지 않고 이 관성 때문에 이 컵 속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동전은 그대로 있으려고 하는 이 정지 상태, 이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관성에 빠지다 혹은 타성에 빠지다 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성에 졌거나 타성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가 문제를 볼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다른 사람이 조언을 주거나 도움을 주더라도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계속해서 타성에 젖은 채, 타성에 빠진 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타성에서 벗어나는 삶을 삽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나타난 문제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파악할 수 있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앉아 있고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 곁에 서 있습니다.
오늘날과 같으면 이제 백성이 이제 번호표를 뽑고 길게 한 줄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이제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육십만 명이니 여자와 아이를 포함하면 좋기 이백만 명 이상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 사이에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종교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아주 사소한 민사적인 소송까지 포함하면 그 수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재판을 해야 하는 모세뿐만 아니라 모세의 판결을 기다리는 백성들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앉아서 백성을 판결하는 것을 문제가 있다라고 인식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는 이 모습을 가만히 지켜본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렇게 묻습니다. 십사 절 중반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장인 이드로는 사위가 하루 종일 앉아서 끝도 없이 밀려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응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어려운 일이 많지만 그 중에 사람을 상대하는 일, 이 일 보통 일이 아닐 것입니다. 특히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성도들은 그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의 요구에 맞게 응대를 해야 하니까 스트레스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각양각색의 사람이 각기 다른 일을 가지고 찾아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 이미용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고객을 응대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음, 저는 가면은 그냥 잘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머리를 잘 정리해 주십니다. 그런데 어떤 고객은 휴대폰을 꺼내더라고요. 휴대폰을 꺼내가지고 연예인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사진처럼 이렇게 해드렸대요. 열심히 헤어스타일링을 해드렸는데 결국 결론은 뭐냐면 이 고객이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생각해 보니까, 아니 사진 속에 있는 연예인 얼굴과 다른데 이게 똑같은 분위기가 연출되지 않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굴, 얼굴도 같고 머리도 같으면 나오는데 얼굴이 다른데 이 머리만 같게 한다고 해서 그런 분위기가 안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상대하는 일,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다라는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격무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책무이기 때문에 사명감으로 내가 감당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장인이 보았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은 사명감 문제와는 또 다른 별개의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모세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내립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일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드로는 모세에게 내가 하는 일이 옳지 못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모세가 하는 일이 뭐 윤리적으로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비능률적이라는 거죠. 지금 한 사람이 이백만 명을 지금 응대하는 것, 이거는 비능률적인 것입니다. 일 대 이백만이라는 것이죠. 재판을 하는 모세뿐만 아니라 재판을 받는 백성도 이제 얼마 가지 못해서 육체적으로 피곤해질 것이고 연약해질 것이고 기진하게 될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쇠로 만들어진 기계가 아니라 흙으로 빚어진 피조물입니다. 기계도 오래 사용하면 마모가 되어 깨끗한 소리가 나지 않는데 흙으로 빚어진 피조물인 사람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내가 먼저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볼 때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체력의 한계, 우리의 능력의 한계를 인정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일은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혼자서 너무 많은 일을 맡으면 자신도 힘들고 주위 사람도 힘들어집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지만 일은 점점 사명이 아니라 그냥 일로 보이게 됩니다. 체력적인 탈진도 있게 되고 영적인 탈진에 이르를 수도 있습니다. 이드로는 자칫 잘못하면 모세도 이와 같을 수 있다는 것을 미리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모세에게 이에 대한 해결 방법으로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 해결 방법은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아멘. 이드로는 모세에게 백성이 사건들을 가지고 올 때에 모세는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로 가져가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모세는 그 사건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모세는 스스로 사건의 옳고 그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로서 아뢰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출애굽기 십팔 장까지 오면서 모세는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을 분명히 보고 왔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마라의 쓴물에서도, 신광야의 배고픔에서도, 르비딤의 목마름에서도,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장인으로부터 문제 해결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가 알지 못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장인으로부터 한 번 더 듣게 되니 아, 이것이 정말 그렇구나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알고 있는데 누군가가 옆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주면 정말 확실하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 보다 분명해질 때도 있고 선명해질 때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변 사람의 이야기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무시해서도 안 될 일입니다. 특히 장인 이드로는 사위 모세가 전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했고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드로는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능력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수요일 밤에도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지고 온 이유도 바로 이 또한입니다. 어떤 문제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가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 새벽마다 우리는 사무엘상에 기록된 사무엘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은 한나가 기도하여 낳은 아들입니다. 어, 불임이라는 문제는 한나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한나의 고백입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한나는 불임 문제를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 응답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단지 불임 문제만 아닐 것입니다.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 두 번째 해결 방법은 백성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아멘. 율례와 법도는 율법입니다. 모세 오경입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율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모든 사건을 가지고 온 것은 그들이 아직까지 하나님의 기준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에는 백성이 마땅히 가야 할 길과 그리고 백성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세는 백성을 데리고 가야 할 길을 보여주고 백성을 데리고 해야 할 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드로는 모세에게 권면하는 것은 백성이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볼 수 있도록 율법을 가르칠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는 세계 역사에서 가장 어두웠던 시대, 암흑기라고 불리는 시대가 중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중세 시대가 암흑기인 이유가 단적으로 말하자면 그 당시 신자들이 성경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중세교회는 라틴어 성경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 라틴어는 사제들을 제외하고는 몰랐어요. 그래서 라틴어로 모든 예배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앉아있는 성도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를 전혀 알아듣지 못합니다. 또 한 가지는 당시 성경도 다 라틴어 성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은 독일어로 성경을 읽어야 이해가 되는데 라틴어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해서 신자들에게 직접 자국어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세계 역사뿐만 아니라 개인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가장 타락하고 어두운 삶을 사는 때는 언제입니까? 성경을 알지 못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의 기준이 있는데 사람들은 갈 길과 할 일의 기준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성경이 갈 길과 할 일의 기준이 된다는 것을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성경 외에는 우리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의 기준을 제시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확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그래서 만사의 기준이 됩니다.
성경이 만사의 기준이라는 것을 아는 교역자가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만사의 기준이라는 것을 아는 성도가 성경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우리 교역자들이 성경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만사의 기준이 아니라 오직 성경이 만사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교회는 자랑거리가 참 많습니다. 물론 그 자랑거리를 지금 이야기하면은 뭐 밤을 새겠죠. 근데 그 자랑거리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양육훈련이에요. 얼마 전 서울에 있는 사랑의 교회가 설립한 국제제자훈련원에서 우리 교회가 현재 하고 있는 양육훈련을 취재하기 위해서 오겠다고 하였습니다. 국제제자훈련원에서 매월 발행하는 디사이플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그 잡지에 우리 하늘샘 교회의 양육훈련 현장 이야기를 싣겠다라는 것입니다. 시작한 지 오 년도 되지 않는 우리 교회 양육훈련이 서울까지 소문이 났습니다. 근데 제가 그 취재를 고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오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한 지 고작 오 년밖에 되지 않은 거예요. 더 많은 성도들이 양육과 훈련을 앞으로 받아야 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정말로 양육과 훈련을 받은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 것을 저는 보기 위해서는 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코로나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성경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저와 교역자들은 여러분에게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움의 현장에 오시면 만사의 기준인 성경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성경 안에서 여러분이 가야 할 길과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해결 방법은 사람을 세워 일을 분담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아멘. 이드로는 백성들 중에 능력 있는 사람을 세워서 모세 너가 혼자 해왔던 그 일들을 분담할 것을 제안합니다. 각 지파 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진실한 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각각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세우는 부장 제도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 행정 조직에 대한 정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는데 지금까지 이렇다 할 행정 조직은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은 오늘날 군대로 보면은 분대, 소대, 중대, 대대와 같은 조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대는 분대장이 있고 소대는 소대장, 중대는 중대장, 대대는 대대장이 있어서 각 부대를 지휘하고 통솔합니다. 이런 조직의 장점은 지, 지시하달과 그리고 보고 상달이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대대장이 중대장에게 지시를 하고 그 다음 중대장은 소대장에게, 소대장은 또 분대장에게 지시를 하달하면 아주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런 조직의 또 다른 장점은 전투 수행 능력이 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대대가 공격하고 방어해야 할 전투 지역 안에 중대 지역으로 나누고 중대 안에 소대로 나누면은 서로 중첩되지 않고 구분되면서 효율적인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백성 가운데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 같은 중간 지도자들을 세우면 그들은 백성의 작은 일을 재판하고 모세는 백성의 큰 일, 어려운 일을 재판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백만 명의 백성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재판을 받기 위하여 길게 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살펴봐야 될 것이 뭐냐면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 한 가지를 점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아멘. 지금 이드로는 모세에게 어, 이 천부장부터 십부장까지 이 제도를 이야기를 했지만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재가를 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이 제도가 굉장히 효율적이기는 하나 혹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날 수 있으니 하나님께 재가를 받을 것을 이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한 이드로의 모습입니다. 장인의 사위에게 지금 당장 시작해도 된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결정하라고 유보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권면에 따라 이 부장 제도에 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고 이후 하나님의 재가를 받아 이스라엘의 이 부장 제도를 적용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체의 위기는 지도자가 공동체의 일을 독점할 때 발생합니다. 초대교회가 언제 위기가 왔습니까? 열두 명의 사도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구제 사역까지 교회 모든 일을 독점할 때 초대교회의 위기는 왔습니다. 헬라인 과부들이 구제를 받지 못하게 되자 헬라파 유대인들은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하였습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세워서 그들에게 구제 사역을 분담시켰습니다. 성경적인 공동체는 지도자의 독점이 아니라 일의 분담입니다. 일을 분담하여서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어 하늘샘 교회로 모이게 하셨습니다. 코로나의 위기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지만 기도하고 성경을 배울 뿐만 아니라 봉사의 일을 통하여 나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 교회를 아름답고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